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은 이번 시즌 리그 8위를 기록하면서 그 어떤 유럽 대항전에도 나가지 못하고 국내 대회만 소화하게 된 처지입니다. 다음 시즌에 반등하기 위해서는 누구보다 바빠야 할 클럽이지만 이제야 골키퍼 한 명을 영입했습니다. 이적 전문가인 로마노 기자가 굴리엘모 비카리오는 이번 주말 런던으로 이동해 메디컬 테스트를 받을 예정이다. 비카리오의 토트넘 입단을 위한 구단 간 합의가 완료됐다. 비카리오는 5년 계약을 수락했고 새로운 장에 들어섰다는 것에 매우 흥분하고 있다라면서 전매 특허인 Here we go를 외치면서 비카리오의 이적을 확신한 겁니다. 비카리오가 도대체 누구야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이탈리아 세리에의 엠폴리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던 골키퍼입니다. 원래 토트넘은 브렌트포드 소속의 다비드 라야를 노리고 있다고 했는데 갑자기 비카리오로 급선회를 했는데요. 브렌트포드의 꼬장 때문이었습니다. 라야는 브렌트포드와 계약이 1년 남아서 내년이면 자유계약으로 풀립니다. 그런데 브렌트포드는 이런 라야를 4천만 파운드 이하로는 안 팔겠다면서 토트넘에게 계속 어깃장을 놨고 돈에 미친 레비가 이런 제안을 받아들일 리가 없겠죠. 그래서 바로 엠폴리의 비카리오로 영입 타겟을 바꿔버린 겁니다. 비카리오는 이번 시즌 미친 선방쇼로 이탈리아 리그 베스트에도 언급됐던 놀라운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리그 31경기 출전해서 선방 96회로 거의 100회에 가까운 선방을 펼치면서 뮌헨의 관심까지도 받았던 선수거든요. 브렌트포드가 원하던 이적료가 한화로는 660억이 넘어가는데 이번에 토트넘은 285억 정도의 비카리오를 영입했다고 하니까 이번에도 그래 레비 네가 이겼다. 네. 이렇게 요리스의 공백은 메웠는데 더 문제는 수비수들이잖아요. 네. 로메로 말고는 믿을 만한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는 토트넘이기 때문에 센터백 보강이 매우 시급합니다. 로마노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에드몽 탑소바를 노린다는데요. 이름이 <laughs> 또 조금 생소한 느낌이죠. 탑소바는 신장 194cm에 체중 85kg으로 매우 훌륭한 피지컬의 소유자로 부르키나파소라는 아프리카 국가의 국가대표를 맡고 있는 선수입니다. 현재 소속팀은 레버쿠젠이고요. 네. 레버쿠젠 하면 손흥민의 전 소속팀으로 토트넘 입장에서는 로또를 맞았던 좋은 기억이 있는 구단인데 탑소바 역시 훌륭한 피지컬과 더불어서 뛰어난 빌드업 능력까지 갖춰서 아주 알짜배기 영입이 될 예정입니다. 영국 매체인 데일리 메일에서도 부르키나파소의 국가대표인 탑소바는 토트넘이 오랫동안 원했던 선수로 탑소바 역시 토트넘에 입단하기를 열망하고 있다라면서 토트넘의 탑소바 영입에 대해 긍정적인 보도를 했다 보니까 이 부분은 기대를 해봐도 좋겠습니다.
이제 남은 건 미드필더인데, 그동안 토트넘이 원했던 선수는 강등이 확정된 레스터시티의 메디슨입니다. 사우디 자본을 등에 업은 뉴캐슬과 매우 벅찬 영입전이 예상됐죠. 그러나 놀랍게도 영국의 가디언은 토트넘이 메디슨 영입전에서 가장 앞선 팀이라고 전했는데요. 토트넘이 레스터의 메디슨 영입 경쟁에서 선두주자로 떠올랐다. 뉴캐슬도 메디슨에게 큰 관심을 보였지만 우선순위가 다른 곳에 있다라면서 뉴캐슬이 다른 선수에게 집중하면서 토트넘이 메디슨 영입전에서 가장 앞서 있다고 밝힌 겁니다. 토트넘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요. 최근 AC밀란의 토날리를 구단 역대 최고 지출액인 1,000억에 영입하기로 결심한 상황입니다. 2021-2022 시즌 AC밀란의 리그 우승의 1등 공신으로 평가받았던 선수인 만큼 토날리를 데려가는 뉴캐슬에서 굳이 메디슨까지 영입할 필요는 없죠. 어쨌든 토트넘이 메디슨을 영입하면 손흥민의 뒷공간 침투 능력이 훨씬 더 빛날 수 있기 때문에 메디슨 영입은 대찬성입니다. 레비의 구단 운영은 진짜 꼴 보기 싫지만 그렇다고 손흥민도 망할 수는 없잖아요. 손흥민 응원하는 마음으로 토트넘 행보 지켜봅시다. 토트넘은 7월에 호주, 태국, 싱가포르로 투어를 떠납니다. 그 사이 많은 선수 변화가 생기겠죠. 손흥민이 인터뷰로 쐐기를 박으면서 토트넘에서 할 일이 많이 남았다고 했으니까 이젠 기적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